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. 의대 정원 확대에 반발해 전공의들이 단체 행동에 들어간 지 8일째에 접어들었습니다. 울산에서는 아직 큰 의료 차질은 없었지만 환자 이송에 영향을 주거나 2차 종합병원에 방문을 문의하는 환자가 늘어나는 등 조금씩 여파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의대 증원에 반발해 전공의들이 집단행동에 들어간 지 8일째. 울산 유일의 수련병원인 울산대병원에서도 전공의 126명 중 80여 명이 사직서를 냈습니다. 울산대병원 측은 수술과 외래 진료 건수가 10%가량 줄기는 했지만 아직 별다른 의료 차질은 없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의료진이 부족한 상황에서 다리 통증 등을 호소하던 환자가 가까운 울산대병원 대신 부산 등 다른 병원으로 이송되는 사례가 2건가량 발생했습니다. 또 2차 종합병원으로 환자 문의가 조금씩 늘어나는 등 전공의 집단행동 여파가 울산에서도 서서히 나타나는 모양새입니다.
전화상으로 울산대학교 병원에서 방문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있고 이런 사태가 지속화된다면 아무래도 조금 환자분들이 좀 몰리는 현상으로 좀 병원이 좀 힘들지 않을까.
특히 정부가 오는 29일까지 업무에 복귀해달라고 요청한 상태에서 의사단체 반발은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. 의사단체는 다음 달 3일 서울에서 대규모 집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.
같은 목소리를 내주기 위해서 저희도 이제 울산에서 상경해서 모든 많은 회원분들 모시고 같이 올라가서 이제 투쟁에 동참을 하려고 합니다.
정부가 다음 달 4일까지 학교별로 필요한 의대 정원 수요를 제출해달라고 요청한 만큼 이번 주가 의료계 집단행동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KBS 뉴스 김영록입니다.